어, 말카님 괜찮으시겠죠?
괜찮아요. 맨날 잘해요. 쟤네랑 게임이나 할까? 쟤네도 게임하고 있네.
지, 즐게 마세요. <laughs>
아페님 뭐 하게요?
저요? 전, 어, 어, 글쎄요.
음... 사인 큐 하자 할까요? 사인 큐?
제가 껴도 되나요? 아니, 아니 근데 세 분이서 하시는 게 더 낫지 않으세요?
아, 뭐 상관없지 않을까요?
어?
그러니까 잘해보쇼.
어.
어이.
뭐지?
어이.
멈추시게.
<laughs> 탈출한 건가? 초대 받으시게.
초대하고 안 보내지나? 초대?
그룹으로 초대. 됐어.
오케이. 뭐지?
어?
어, 와팬님도 오는 거예요?
뭐지?
아니, 죄송한데 저도 껴도 되는 건가요?
왜, 왜 갑자기 무게추를 하나 달고 오는 거지?
어?
<laughs> 아니, 아니 잠시만요.
왜 무게추라 생각하는 거지?
아니,
모래주머니를 왜 하나 달고 오는 거지? <laughs>
어, 탱커 안 되는데?
아니, 아니, 아니 세 분이서 하시는 게.
내가 탱커할게. 어이.
하지마. 지금 실컷 지고 왔어 지금.
조용하고 레디나 박으시게.
아, 난 진짜 무슨 일 있었는지 몰라. 왜 안 했어?
<laughs>
아니 파란데 파르시에 파르시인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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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말이 안 말이 안 나와요.
파르시인데 눈쟁이 눈쟁이 동생님을 만났어.
말이 안 파르시인데 저 파르시인데 아우 씨.
우리가 전파의 닉네임이 어.
아 진짜 개에바예요 그냥.
근데 와팬님 왜 말이 없어요?
아, 네, 예.
그러니까요. 공감 안 해요 인프피가.
아, 안녕하세요.
와팬님 왜 말이 없어요? 좀 나노 있다고 콜을 하셨어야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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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인정.
깜빡할 뻔했네.
봐봐요.
빨리 저 죽은 거 브리핑 하세요.
그러니까요.
어, 저도.
<clears throat>
와팬님 뭐 하세요?
아 씨발 인프피.
목나라는 와팬은 끄덕끄덕 해주세요.
아하, 이, 이제 난 이제 인프피들 진짜 답답해 미쳐버리겠어 그냥.
진짜
어?
아, 저,
이 따로 나 나라 만들어야 돼 내가 볼 때.
그니까 인프피 나라.
인프피 나라. 내가 볼 때 인프피 나라 만들면 뭐 어떻게 되려나?
<laughs> 야야야, 안 되지.
상, 상상이 안 가. 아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되나?
어?
안 돼?
야,
지금 자 우리 지금 오궁인데 이거 나노 누구한테 줄래요?
아, 아, 어,
자, 와팬님 여기 와봐요. 여기 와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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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우 나노 소전. 아 에바. 아 그냥 손절하고 갈걸.
다 잡았어요, 다 잡았어요.
나는 나는 왜 끌려와 이거?
넌 너는 왜 있냐 거기에?
그러니까 나 왜 끌려와 이거?
안녕하세요.
와팬님 근데 티어 어디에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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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야 토로 던진다.
아,
나 왜 나는 안 줘요?
아, 죄송해요.
아, 지금 상철이 지금 자존감 바닥을 뚫고 있어 지금.
그래?
대체 언제까지 바닥을 뚫는 거야?
예, 바닥을 뚫어서 하도 많이 뚫어가지고 이제 슬슬 지상으로 올라갈 때가 되는데 반대편 지상으로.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
맨날 뭘 하든 바닥을 뚫으셔 그분 요즘에.
<laughs>
자꾸 합방으로 오디오 자동사냥 돌리지 말라고요 유유.
지금 멘탈이 아주 단단히 나갔어 지금.
그래도 돼. 상은아 마구마구 갈겨.
아,
그러니까 이, 이 갈궈야 돼 그 형은.
그치. <clears throat> 아유, 와팬님
아, 네네네.
뭐하세요?
어, 뭐,
아니요, 지금 방송 켰어요?
아, 네, 켰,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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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켰습니다.
방송 왜 켰어요? 방송 왜 켰어요?
아, 말 걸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거, 자, 진짜 여러분들 컨셉 아니에요. 컨셉 아니에요. 사실 제가 이제 와팬님이 어떤 분인지 알려드리려고 여러분들한테 잠깐 이제 보여드린 거고요. 컨셉 아닙니다. 이분 예, 찐이에요. 예.
그, 그 찐이 팩트의 찐인가요?
<clears throat>
그냥 찐따의 찐인가요?
둘 다예요.
그렇죠. 아, 이건 해석하기 나름이에요. 본인 해석하기 나름.
둘 다예요.
음.
아니 아니 둘, 둘 정확히 둘 다예요. 그죠?
음.
아,
와팬님.
예, 예.
뭐 대화를 한번 주도해 보세요, 와팬님.
대화를요?
예. 어때요?
근데, 근데 제가 감히 지금 여기에 껴도 되는 건가요? <laughs> 저, 저 지금 너무.
아 근데 그냥 괜찮아요. 오히려 그냥 아무 말이나 하세요. 그냥 막말할수록 더 좋아요. 그냥 욕해도 돼요.
아, 저한테 한번 욕, 한번 욕해보세요.
말, 말해봐요. 말을 해봐요. 말해봐요 한번.
아, 어, 어, 아,
병신이에요? 아 이러면 안 되나?
어, 와,
<laughs> 아 이러면 안 되나? 아 이게 아유 말을 못하죠.
상은아, 야, 야, 야!
아유, 아유, 아유 미안합니다. 아유, 미안합니다.
야, 이 새끼야! 어?
아유 미안합니다.
안 돼.
아유, 아유 이러면 안 돼요?
어, 막, <laughs>
아, 아니,
아.
나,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저는, 전, 전,
아 그래요? 그래 괜찮아. 맞다니까? <laughs> 어 엽떡 드세요? 와팬님?
아, 떡볶이 안 먹은 지 오래되긴 했는데, 그, 어, 한 사 년 전에 먹었던 것 같아요.
야 개맛없다니깐요.
아니, 떡볶, 떡볶이를 사 년 전에 먹었다고요? 그럴 수가 있어?
와팬님한테 연애 상담 받으라고요? 가능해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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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요?
않을 거야.
말이
아, 여,
뭔데?
없으셔.
연, 연애 상담이요?
어 약간 연애 관련 컨텐츠 이런 거였어요.
아, 어, 제가 그 연애 쪽에 잘 알 것 같으신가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저기요.
네?
사실 고도에 돌리고 있는 거예요 지금.
아, 아, 저는 진짜 입방썸도 부셔버리는 사람이기 때문에.
멋진데요?
뭘 부신다고요?
그거예요.
입방썸도 부셔버리는 사람이기 때문에.
어, 아니, 그래도 썸이 있긴 했네요.
그니깐요.
아, 였었던 걸까요? 잘 모르겠네요.
썸이 이제 맞는 거죠?
어, <laughs>
저 사람 자꾸 고장나.
아니, 아니, 돌리려고 이런 게 아니라 진짜 물어보는 거예요, 진짜로.
아, 아, 저,
그러니까 저 사람 자꾸 고장나 자꾸.
아니, 답답하게 죄송합, 그,
아니 근데 와팬님 체급이 훌륭하세요. 와팬님은 그 유튜브 내가 댓글을 봤는데 유튜브 댓글 중에 때리면은 소리 나는 장난감이라 그러더라고요 누가.
<laughs>
그래서 전적으로 공감합니다.
뭐야 이거.
어떻게 때려도 소리 나는 장난감 진짜 오랜만에 보거든요.
뭔가 반응을 해야 된다는 걸 아는데 말이 안, 안 튀어나와.
아니요, 반응하지 마세요. 그냥 무시해버려요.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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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그냥 무시하고 매도하세요.
그래요. 그게 맞아요.
못 참겠으면 욕을 하세요 그러면.
아, 아, 어.
아니에요, 하지 마세요.
<laughs>
가스라이팅은 이렇게 하는 거야.
맞긴 해요. 와팬님 보고 배우세요.
그동안 그동안
아시겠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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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쌓은 이미지가 얼마나 중요한데.
기다려.
그니까 아, 뭐하세요 준호님.
아, 어, 어, 예?
어, 준호님 궤도 어딨어요?
준호님 뭐하세요?
네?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아, 어, 오늘 수컷 대회 어떠셨어요?
뭐, 뭐요?
수, 수컷?
아니,
수컷 대회?
수컷이요?
아, 수, 수컷이요?
아니,
아,
수컷 대회요?
아,
아,
수컷. 아, 또 수컷에 관심이
아니, 그게, 아-
수컷 좋아하시는구나.
있으시구나.
그게 아니고 수, 수컷 대회요.
아니, 그게 맞긴 하죠.
아, 수컷에. 아니, 뭐 이상한 건 아니죠, 물어보는 게.
아니, 수,
자연, 자연의 이치예요. 자연의 이치.
대답해 드릴까요?
<laughs> 이게 바로 그 men's talk인가 뭔가 그거냐?
<laughs>
선생님 heal pack 드셔야 될 것 같은데요?
나, 난 겐지 하면서 밴을 해.
네. 아끼는 거야. 아껴 아껴 먹는 거예요. 맛있는 거라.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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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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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나
어, 네?
저기요, 와피님,
네?
이속, 이속 있어요?
아, 있습니다.
옐로우 카드 드릴게요. 이거 이거 못 살려요?
어, 잠깐, 잠깐, 잠깐. 아, 잠깐만, 잠깐만. 힐 좀, 힐 좀. 힐 받고 갈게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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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어, 총알이에요. 죄송해요. 어, 됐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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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파이팅! 아직, 아직 몰라.
아, 저 개피인데 어떻게 안 되나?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아!
할만해.
어, 가면 안 되는데?
나이스.
입 돌아가는데 거기서 하면? 오케이.
좋아요.
어그로 캐리.
제가 방금 저희 팀을 두 명 죽인 것 같아요.
아유, 괜찮아요.
오, 오늘 한, 그 오늘 한 말 중에 유일한 완성형 문장이었어.
그래도 막았으면 됐어. 막았으면. 음.
<laughs>
그니까. 아니, 와팬님,
얘는 다.
아, 네네네네.
혹시 그 영도 중에 이상한 거 막 보내는 애들이 있으면 싹 다 밴하세요.
아,
아니 그 자, 아시겠죠? 뭐 조용히 뭔가 막 말이 없으시길래 혹시나 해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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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그치, 그치.
아, 악영향을 끼칠 수
밴해야지, 밴해야지.
아, 아, 야, 알겠.
있어가지고.
밴해야지.
아니, 밴, 와팬님 방송에서 밴한 사람 있긴 있어요?
한, 한 번도 없기는 해요.
한 번도 없어요?
어, 네.
만약에 막, 막 분탕을 쳐요. 막 발언. 그래도
어,
그러니까요.
밴 안 할 거예요?
음지 발언 어떨 거예요?
아, 그, 그, 그러면 해야겠죠?
와팬님 아직 경험, 경험을 안 해보신 것 같네.
지금, 지금, 지금 내방 시청자들 테스트하러 출발했거든요?
<laughs> 아, 잠시만요.
알아서 말하세요.
제 방 시청자도 마찬가지거든요?
아니,
그죠? 오버워치 역대 최악의 팬덤 두 명이 갔거든요?
그러니까요.
<laughs> 잠시만요.
<laughs> 야.
좀. 아니, 근데 다들,
<laughs>
사실, 예, 아, 지금, 지금 한번 경험을 해보면은 나중에 어떤 시련이 닥쳐와도 이제 이거만 하진
야, 팩, 팩트를 그렇게 얘기할 필요 없다고.
아니, 와페나, 어,
않을 거야 아마.
그러니까 우리가 강하게 키우는 거예요, 지금.
반갑다라는 채팅이 그래, 그래, 라는데.
아, 이거 지금 와팬님 더럽히는 맛이 있다. 인정?
<laughs> 예?
그래.
<laughs> 아니 이것도
아니.
이 이제 지금 와, 와팬님 유튜브 썸네일도 이제 점점 이제 약간 나처럼
견뎌 이것도 견뎌? 이런 느낌이에요.
<laughs>
벗으셔?
역캐들 하나씩 출연시키고 막 벗기고 있는데 이제 점점 타락시키고 있어.
아닌데?
어허.
어.
아, 지금.
왜 쫄빼? 와팬님? 아이고.
아, 어! 네? 죄송해요.
<laughs> 뭐.
이러면은 우리 팬덤이 갈 수밖에 없어요.
<laughs> 이미 오셨어요, 이미. 이미, 이미 오셔서 지금.
<laughs>
대학 들려다가 쥐어줘.
어휴 얘들아, 얘들아, 지, 얘들아, 얘들아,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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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채팅 씨.
아니.
야, 이거 너무 곱창 냈잖아. 나 지금 가서 확인해봤는데.
<laughs> 뭐라 뭐라 어떻게 되는데 어떻게 되는데.
아니, 보배 졸라 하고 있는데 지금.
아 근데 이거 내 팬들 아니야. 내 팬들은 좀 신사적이어서 그러진 않아. 상현이 팬들이야 다. 오해하지 말아주세요.
아 이거 없네.
아, 아니에요.
박상현 네이놈.
저 같은 방송 봐주신, 봐주시러 오신다고 봐주세요.
뿌듯하다.
어우.
근데 바지는 뭐예요?
예, 네 가지, 그 이거 내가 한번 해, 설명하긴 해야 돼. 네 가지의 뜻이 있거든요.
네 가지나 있다고요?
일단은
바지
아, 아, 네.
이거가 다 더해져서 이렇게 된 거예요.
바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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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지.
하지만 그냥 가버려. 나노 겐지?
나누겠고?
우.
와, 와, 채팅 이렇게 불타는 거 처음 본다.
없는데 철?
이거 없었어?
뭐지?
그러니까 왜?
채팅 잠깐 스톱.
내가 한번 더 따갈게.
채팅 잠깐 멈춰. 내 오검을 봐.
와, 최고예요.
와, 내 리액션 진짜 잘해주신다.
아, 네?
확실히 달라. 역시 인프피들은 달라.
어.
충분한 자질이 있다니까. 이 인방계, 인방계에서 리액션을 잘하는 게 얼마나 얼마나 타고난 건데요.
지금 말도 못하고 있는데 이 리액션이 타오르다는 건 무슨 말씀이에요?
충분히 지금 자질을 타고났어요.
야, 안에.
존나 날뛰는 중인데?
그니까.
와. 와.
어! 제발 개새끼야!
야, 데리고 멀리 좀 사라져라. 이거 화물 좀 밀게.
어, 안녕하세요?
왜?
나이스.
<laughs> 아니.
아, 봐봐.
와팬님 채팅 개곱창 났다고? 아니 자, 그
아니.
아니,
정도야?
보자 한번.
곱창난 수준이 아니야 그냥.
<laughs>
어디서 방송하죠?
아, 저 치지직이요.
야!
이런 씨발.
<laughs>
아, 어지러워.
야 이거 다 싹 다 박상현 시청자들이잖아. 이 미친 새끼들.
아니, 와, 와,
이런 미친놈들.
아이 뭐
고양이가 되게 많으신가 봐요. 되게 다
그런 거 아니죠?
<laughs>
고양이과신가?
와팬님 괜찮아요?
아니
아, 아니, 전, 어, 아,
괜찮아요. 저 싹 다 일종의 컨텐츠죠 뭐.
제발 그만해.
맛있다 야.
이러다 객새들 다 죽어.
<laughs> 아니, 저희 시청자분들이 적응을 못하고 계시는데.
미친 새끼들이네 진짜.
그 여기로 여기로 오세요. 여기가 좀 조용해졌어 덕분에.
이거 오버워치 오버워치 역대급 최악의 팬덤 두 명이 뭉쳤어요 지금.
<laughs> 아이, 아이, 아니,
두 팬덤이
진짜로.
아닙니다.
따뿡이들과 바지단들이 뭉쳤다.
고박씨 두 개 끝까지 보면 만원 박남수
이거 좆된 거거든 사실.
맞긴 해.
고박씨 두 개 끝.
<clears throat>
아, 와, 와.
인프피 괴롭히지 마.
<laughs> 정신이
아 똥묻히기 이거 재밌네.
개재밌다.
없어요.
<laughs> 괜찮아요 와팬님 힘내세요.
<laughs>
이거 다 방송인이 되기 위한 그냥 스텝이라고 생각하세요.
어, 어, 영, 영광입니다.
예.
아니, 이거 이거 하나만 알아두세요. 앞, 앞으로 와팬님한테 어떤 나락이 와도 이렇게까지 이거보다 심하진 않을 거예요.
<laughs>
만약에.
맞아요. 와팬님이 뭐 막 잘못된 말을 해도 이렇게까지 도배가 달리진 않을 거예요.
그래요.
아,
아니 야 덕분에 우리 방송 깨끗해짐.
<laughs> 아니
그니까 덕분에 내 방송도 지금 클린해졌어.
그니까 진짜로 감사합니다.
잠시만요.
감사합니다.
아니, 아니.
정화조.
진짜로.
인간 정화조.
와, 필터가 되었어.
진짜로.
반갑습니다. 야호.
와, 와팬님 진짜 무슨 이거 처음 본 사람이 방송 들어왔으면 무슨 잘못해가지고 날아간 사람 같아요.
날아갔지. 이 정도면 날아가야지. 우리랑 듀오하면 날아가야지.
야야야, 자, 잠깐만.
농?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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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런 새끼들은 밴하세요. 저런 거.
아, 뭐 있어요?
<laughs>
아, 뭐 보이지도 않아가지고.
지금, 지금 연습합시다. 밴하는 거.
아, 그래요? 밴, 밴 해볼까요?
와팬 협동 강화 훈련편 미친.
<laughs> 아, 알겠습니다.
어, 저거는 밴해야 돼요.
어, 근데 이런 상황이면은 다들 이렇게 활발한 채팅창에서 어떻게 방송까지 하세요?
야타 야타 잡고.
아, 애초에 저렇게까지 안 가요. 지금 애들 그냥 정신이 나간 거고.
아, 그래요? <laughs> 정신이 나가서.
이거 오픈이라 오픈빨이라 애들이 더 정신이 났어요 지금.
아,
채팅창에 여자 모임 이러는데 <laughs> 여자 모임 씨 이지랄.
아, 죄송합니다. 제가 어떻게 낑기게 되었네요.
와팬님 여자예요?
여자 모임.
네?
와팬 여자구나.
여자 아닐 수도 있어 얘들아.
아, 근데 저
왜 여자라고 생각해?
어 여자 아니야.
여기도 성에 관해서 굉장히 오픈돼 있군요. 다 오버워치 하시는 분들이라 그런가.
그죠.
그럼요. 아, 그 와팬님 방금 발언 봤어요?
뭐든지 까봐야 아는 거예요.
에?
아, 얼마나 얼마나 오픈돼 있어 마인드가.
와 나이스.
<laughs>
남자 모임 이지랄.
야, 야, 도배. 야, 이 새끼, 야, 내, 내 좀 데려가라, 상현아.
어떻게 데려가? 진짜 모름.
쟤, 쟤 좀 데려가봐, 너가.
왜 거기 거기 살면 안 돼요, 거기 그냥?
예? <laughs> 아니요, 선생님. 소중한 시청자분들이신데.
아예 안 소중해요.
<laughs>
<laughs> 아 안 소중해.
<laughs> 야야야, 안 소중하다니 임마.
어 이러 이 이러면 안 돼?
어? 다 너의 소중한 친구들이라니까? 네, 네 팬들이야 다.
이런 거야? 이걸?
품어줘. 아,
아, 좀 어질어질하네요. <laughs> 이야.
실망이네.
아, 쟤들. 잠깐만.
망했다.
아, 좋았어요. 가, 매, 매니저님 드릴까요, <laughs> 프로스님?
매, 아, 매니저 주세요.
아, 네네네.
제가 멀티의 신을 보여드릴게요.
어, 정말요? 어, 누가 죽었는데?
아! 뭐하세요? 구슬로 살렸어야죠.
죄송합니다.
뭐야, 이제 사, 이제 쓰네 구슬을?
<laughs>
매니저 클릭해가지고
아,
아 이거 호들갑이야. 그 정도 아니야. 채팅창 내가 볼 때.
저 지금 채팅 쳤거든요.
아, 네.
봐봐.
아, 네. 아직도 아직도 비슷한가? 잠깐만 봐보자.
채팅 운영자 익명 이건가?
야, 지금 씨.
저 된 것 같나요? 된, 됐나?
오케이, 딱 돼. 야, 마, 지금 제, 제일 마음에 안 드는 애 지금 누구예요? 제일 마음에 안 드는 채팅.
저 지금, 저 너무 빨라서 뭐가
아직도 지랄 났네?
아이고.
뭔지도 모르겠어요.
프로즈 나가라. 프로즈 나가라. 이 새끼 꺼져 일단.
<laughs> 아니, 잠깐.
아니 미안한데 형 지금 형 사심 담아서 밴하지 말고 이게 형 욕한다고 <laughs> 밴 때리지 말라고.
아이, 뭔 소리야?
뭐야, 뭐가 없어졌어.
아, 내가 무슨 사심을 당해서.
프로즈형 고마워.
어?
프로즈 눈치 챙겨라. 응, 나가 이 새끼.
아니 이거 자기 욕하는 것만 밴 때리고 지금 멀쩡한 도, 다른 도배 다 냅두고 있어 지금.
아,
이제 나 프로즈 잘생겼다 쳐야겠다.
여기다가 후원한다.
<laughs> 프로즈는 독재를 멈춰라.
와팬님.
아이고, 감사합니다.
어, 인승호 차은우야.
이제
이런 미친.
영광입니다.
정상화 된 것 같은데요, 이제.
어, <laughs> 바, 방금 프로즈님 욕하는 거만 없어지지 않았나요?
이쯤 되면
<laughs> 이제 좀 괜찮아진 것 같은데?
해결됐다 이 정도면.
감사합니다.
이제야 클린해졌네.
음, 클린하다.
그런 거야?
<laughs> 아, 그게 불편하셨구나.
그런 거구나.
아니, 근데 저는 어, 이렇게 이렇게 끝까지 계속 봐주실 줄 몰랐어요. 다들 상냥하시군요.
쟤, 쟤들 안 봐요. 쟤들 죄송한데 쟤들 화면을 보고 있는 게 아니에요.
보고 있는 거 아니에요, 사실.
맞아요. 저거 미친놈들이에요 다. 화면 보.
<laughs> 아니, 다들 쳐주시는데 죄송합니다. 제가 잘 반응을 못해가지고.
역지사지.
야, 와팬님 진짜 착하시지 않아?
확실하게 계엄령.
아니요, 저, 아니요, 저 이렇게 썩었는데요?
에이.
근데 형은 게임을 하고 있는 거야? 매니저를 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형 게임에 씨발.
<laughs> 아니, 이거 어떻게 하고 계시는 거예요, 진짜?
난 근데 게임도 지금 잘하고 있어. 난 이십 킬 칠 데스 잘하고 있어.
어, 그지?
나 지금 멀티하고 있는 거야 나는.
그러니까 신기해서 물어본 거거든 지금.
아니, 어떻게 하고 계신 거예요?
진행할 거 진행하고 게임 할 거 게임하고.
아니, 아니 심지어 파란데 날아다니면서 어떻게 하시는 거지? 어?
어?
그다음에 핑.
와, 네?
아니 와팬님 오, 외국인 맞아요 이거?
오, 제발, 제발, 제발.
아니요, 저, 전 걔 핵 폐기물 쓰레기예요.
어 맞아요.
<laughs> 죄송해요.
맞아요. 정확해요.
정확해요. 오케이, 인정 인정했으니까 넘어갈게요.
<laughs>
어, 와팬님 하스스톤 할래요?
되었다.
아, 좋은데요?
어? 하스고? 아 이거 도배민들 다 이주했어 지금 내 쪽으로. 뭐야 이거. 와팬님한테 가 빨리.
<laughs>
자, 제가 허락합니다. 자, 거긴 도배하셔도 돼요.
<laughs>
제가 허가합니다.
짧지만 뵙게 되어서 영광이었습니다, 여러분들.
매니저의 권한으로.